아, 이런 이미 씨발. 야, 이 씨발, 똑바로 안 가르쳐줘?
야! 내가 쳤냐 네가 쳤지. 이 씨발 어디다 대고 이빨 까고 이 씹새끼 지랄해. 이 족같은 새끼. 이 씨발놈 수박 씨나 까 이 씨발놈아. 야, 얘 보내.
스프링 지스윙 피드 느낌 그대로.
아유, 지스윙 좀 다녔나봐.
저 프로예요.
에이나 이 18m 나갔다. 18을 언제 칠 거야? 가족까지 봐줄래도 뭐 10m, 20m, 최고 나간 게 18m. 그 지승에서 연습하고 와.
스프링 지스윙 피드 느낌 그대로.
아유, 지스윙 좀 다녔나봐.
저 프로예요.
됐다. 이거 삽이잖아. 어차피 이 땅 저 땅 누더기로 만들 텐데 이걸로 편하게 파. 내가 18홀에 묻어줄게. 좋아? 18홀에 묻으면 영광이지.
스프링 지스윙 피드 느낌 그대로.
아유, 지스윙 좀 다녔나봐.
저 프로예요.